위로 직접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
여기 보세요.
자, 지금 바로 따라갈게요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어, 여기 물 다 들어온다.
어, 그래요?
응.
여기 보세요.
야, 원래 계단이었는데 바뀌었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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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올라갔다 확 내려가는 거야?
안경, 안경.
어? 확 내려가는 거야?
어.
올라갔다가?
어.
아버지! 살려주세요.
쌤명 안경 줘.
아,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 자, 확 내려갑니다. 어, 아! 여기.
아.
할비 폰 넣어.
알았어.
아, 이제 내려가는 부분이야, 빨리.
무서워?
아, 나 무서워요. 할비 폰 떨어뜨린다고 빨리.
알았어, 알았어.
어, 빨리.
서희야! 와!
아, 빨리 아니, 할비 폰.
네. 아, 알았어, 알았어. 혼자로 사면 돼.
아, 못 사잖아.
에? 야.
할비, 할비 진짜 못 쉰다고.
알았어.
할비, 할비 좀 그만하고.
아, 안 돼, 안 돼.
아빠 나와야.
어!
아, 진짜. 할비 여기 떨어진다고.
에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빨리.
어디, 어디?
빨리.
어, 와! 아! 아! 어. 무서워. 저 타봤나 봐. 어. 어. 이게, 야,
아, 차가워.
야, 더 무서운 거 또 있냐?
네. 아!
<laughs>
아, 먹었어.
마지막에, 마지막이에요.
마지막이요?
네.
네. 원장님, 화이팅!
어, 어디?
오케이, 화이팅!
어디? 어디? 아자 어디? 어디? 자,
대한민국 화이팅!
어디? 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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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상원이, 아, 운전할 거야.
아,
햇빛.
아, 네. 잠깐만, 괜찮아?
괜찮아, 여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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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했어, 여람이? 여람아, 괜찮아? 사, 사, 선수! 우와!
이게 진짜 무서워.
알았어! 어디? 의자, 의자! 의자! 우리는 간다! 팀들 화이팅! 또 뒤로 가는 거야?
아니, 앞에요.
앞으로 가?
네. 아!
아, 진짜 좋아요.
아우.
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?
아, 진짜 아파. 진짜 아파.
와.
운전해! 얘만 해봐, 얘만 해. 오.